네, 안녕하세요. 음, 이번에는요, 그 건강보험료에 관한 궁금증들이 좀 많으시더라고요. 여러분이 이제 공부방을 하시기 전에는 어, 직업이 없으셨다면 어, 남편이 직업이 있었고, 그러면 이제 남편분의 그 피부양자가 되죠. 그래서 건강보험료 같은 경우에도 따로 내시지 않으셨거든요. 가족이 남편분의 그 건강보험료하고 합산, 가족 합산이 돼서 어 이제 남편분이 만약에 월급을 받으신다, 보통 직장에서 그러면 어 직장 그 건강보험 가입자가 되시면은 그 밑에 이제 그 가족으로 들어가면 따로 내시는 부분이 없으셨을 거예요. 음, 그런데 본인의 소득이 이제 생기시게 되면 이 건강보험료를 내게 되는데 그 부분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시더라고요. 근데 이 건강보험료는 소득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따로 내셔야 되는데, 건강보험료를 내실 때 어떤 기준이 있어요. 그래서 어, 사업 등록, 사업자 등록증이 있다고 해서 다 내시는 건 아니고요. 그래서 일정 그 소득이 이상이 돼야지만 내시는데, 수입하고 소득은 달라요. 어, 수입은 그 내, 내가 일, 일으키는 매출을 말하거든요. 그래서 내가 한 달에 뭐 십만 원씩 일 년 동안에 뭐 한 명한테 받았다 수업료를, 그럼 백이십만 원이 이제 어, 수입이 되는 거고요. 소득은 이제 제가 그 전에 말씀드린 대로 <clears throat> 뭐 과표를 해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만 그 중에서 소득으로 인정을 한다라는 게 과표거든요. 전체 매출 중에서. 그러면 만약에 천이백만 원에서 삼십 퍼센트다 그러면은 삼백육십이잖아요. 이 정도만, 아, 백이십만 원에서 그럼 삼십육만 원 정도만 소득으로 인정이 되는 거죠. 아, 예를 들면 약 그러기 때문에 이 건강보험료가 일 년의 소득이 음, 예전에는 뭐 한 백오십이었었어요. 근데 지금은 이제 얼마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 해마다 이게 기준이 지금 바뀌기 때문에 그 이상이 돼야지 건강보험료를 납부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제 건강보험료를 납부를 하게 되면 본인의 그 소득하고 본인의 소유하고 있는 뭐 어떤 부동산, 어, 뭐 자동차 이런 것들이 합산돼서 개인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건강보험료가 과세가 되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이 부분을 좀, 어, 좀 아까울 수도 있는 부분이지만은 일정 소득 이상이 어, 되면 어쩔 수 없다라는 거, 그걸 좀 생각하시고, 근데 이제 초창기에는 개인사업자 그 사업자 등록증을 내신 이후에 한 일 년 동안은 어쨌든 없고요. 왜냐하면 일 년에 한 번 오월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기 때문에 어, 그 전에는 없고, 그 이후에도 음, 뭐 수입이 많지 않은 이상은 어, 건강보험료가 당분간은 좀 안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. 그런데 너무 잘 돼서 어, 어, 과표보다 뭐 매출 매입으로 계산을 기장세무사가 계산을 하는 게 유리할 정도가 될 정도로 <laughs> 어, 수입이 굉장히 많아지신다. 그러면 <clears throat> 당연히 건강보험료도 내시고 그 정도 수입 많으시다면은요, 어, 소, 세, 소득, 소득세도 내시고 뭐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음, 건강보험료는 그 정도 본인이 되게 되면 이제 빠지게 됩니다. 이 피부양, 피부양자에서 네, 빠지게 되기 때문에 그걸 이제 생각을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이상입니다.